여러분 안녕하세요. 취업의 모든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주제 중 하나인 자기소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어, 그런데 보시면 자기소개는 제가 나를 소개하는 자리가 아니라고 써놨거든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자기소개를 하라고 시켰는데 나를 소개하지 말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이제 좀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 한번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어, 여러분이 만약에 종합 비타민을 하나 구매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우리는 사는 사람이죠. 우리가 종합 비타민을 어, 구매하려고 하는 사람이라면 가장 큰 이유는 건강일 겁니다. 물론 그 건강 안에는 뭐 피로회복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도 있고 면역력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 즉 다양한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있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건강해지기 위해서 먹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 성분 개발에 심취한 나머지 이 성분의 이론적인 내용만을 강조한다거나 성분 대비해서 저렴한 가격만을 강조한다거나 알약이 먹기 쉽게 만들어졌다는 식의 이런 부분을 강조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떡할까요? 처음 보자마자 이 성분 이론 내용을 보고 자세히 보지 않거나 아마 관심도가 현저히 떨어질 겁니다. 어, 면접은 나의 노동력과 시간을 회사에 판매하는 일련의 과정이에요. 똑같습니다. 나는 파는 사람이 되는 거기 때문에 내 관점이 아니라 면접관의 관점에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면접관은 내 서류를 봤을 때 궁금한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자기소개의 처음에는 내 서류를 봤을 때 궁금한 내용을 설명하실 수 있어야 하고요. 두 번째로 회사에 이 사람이 입사한다면 어떤 도움이 될지 여부, 나아가서 이렇게 회사에 입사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과 준비를 했는지 이 내용들이 자기소개에 담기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내 서류를 보고 궁금한 게 도대체 뭐냐라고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어, 우리가 종합 비타민을 살 때 궁금한 것이랑 옷을 살 때 궁금한 게 다 다르잖아요. 이것처럼 지원자마다 궁금한 게 약간씩 달라요.
그래서 일반화하긴 어렵지만 최소한 먼저 피해야 될, 반드시 이것만큼은 피해야 할 유형이 있습니다. 하나씩 설명을 좀 드릴게요. 첫 번째 유형은 면접관한테 추상적인 키워드만 반복적으로 말하는 유형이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한테 저는 되게 열정이 넘치는 사람입니다. 저는 책임감이 넘, 많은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여러분은 무슨 생각이 드세요? 그래서 뭐지? 본, 어, 당신이 열정이 있고 책임감이 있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어? 라고 아마 의문을 가지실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게 똑같이 느끼시지만 자기소개에서는 이 추상적인 키워드만 반복해서 말하는 유형이 실제 현실에서는 많이 발생하고 있거든요. 이 유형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내가 있어 보이게 뭔가 말하고 싶어. 그리고 그동안 준비한 게 없으니까 어떻게든 나를 자꾸 돋보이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선택을 하시는 건데, 인재상을 나와 어떻게든 연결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유, 뭐 전문성, 열정, 도전인, 팀워크, 소통. 이 인재상은 여러분들이 자기소개나 면접에서 이야기하라고 만든 인재상이 아니라요. 회사가 우리 회사를 대외적으로 피알하기 위해서 만든 딱 그 이상 그 이하의 의미도 아닙니다. 그러니 절대 쓰지 마시고요. 아, 그렇다고 해서 인재상을 기억하지 말, 말고 준비하지 않고 가시라는 의미는 절대 아니고, 인재상은 알고 가시되 이 얘기는 자기소개 하시지 말라는 겁니다. 어, 오해하시면 안 돼요. 또 내 장단점을 너무 얘기하고 싶으니까 억지로 연결하는 거예요. 나는 소통이, 소통 능력이 있고 책임감도 뛰어나고 협업 능력이 뛰어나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죠? 추상적인 이야기는 들었을 때 처음 보는 면접관을 설득하기가 어, 여간에서는 쉽지가 않습니다. 같은 이치로 들어와서 잘할 수 있습니다. 입사 후 포부를 강조해봐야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두 번째 유형. 어, 제가 my way라고 적어놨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내 관점에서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유형이에요. 왜 그러냐면 내가 직무나 회사를 위해서 준비한 노력이 아예 없거나 뭔가 튀어 보이고, 그러니까 내가 일반적이고 고리타분한 내용을 싫어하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항상 이렇게 my way 유형으로 가십니다.
예를 들면 내가 학창시절 아르바이트를 해서 뭐 몇 프로의 매출 향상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얘기를 하면 내가 돋보일 것 같다고 내 스스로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아, 어려움 속에서도 나는 주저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해 왔으면서 이렇게 뭔가 주체적으로 문제를 해결해서 여기 아르바이트에서 내가 매출을 십 퍼센트나 상승시킬 수 있었다 라고 강조하시는 거죠. 아, 물론 아르바이트에서 그런 성과를 냈기 때문에 들어와서 일을 잘할 거라는 추정을 할 수는 있지만 그 이야기가 다소 공허하게 들릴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이 세 번째 유형은 나를 사물에, 어떤 특정 사물에 빗대어 표현하는 유형이거든요. 어, 예전에는 정말 많았는데 요즘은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사물 비유형은 아예 처음부터 임팩트를 남겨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처음에 나는 어떤 어떤 사람입니다 라고 강조하시는 거죠. 예전에 참 많이 들었는데 뭐 스펀지 같다, 자석 같다 이러면서 쭉쭉쭉 설명하시는 거죠. 어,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자기소개에 피해야 될 유형 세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앞서서 내 서류를 보고 궁금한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 궁금한 것의 의미를 좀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이 궁금한 것이라는 거의 의미는 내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봤을 때 우리 회사와 우리 산업과 직무와 일치하는 정도에 따라서 궁금한 내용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이 지원자의 전공이나 대외 활동이나 자격증, 공백기, 뭐 만약에 유학을 갔다 왔다면 뭐 유학 경험이라든가 이런 종합적인 내용을 봤을 때 왜 우리 회사에 지원했지? 이 직무를 하려고 하지라는 내용에 대한 궁금함을 의미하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학창시절 미국 유학을 간 친구가 있어요. 커뮤니케이션 학부를 전공을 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 치-, 어, 커뮤니케이션 학부가 한국으로 말하면 신문방송학과 같은 거거든요. 그런데, 어, 학부 과정 중에 금융회사에서 인턴 경험이 있어요. 그리고 쭉 봤더니 우리 회사는 소비재 비투씨 회사의 영업관리 직무에 지원을 했거든요. 그러면 어, 뭐지? 이 친구는 왜 굳이 이런 전공을 선택하면서 금융회사 인턴을 했는데 생뚱맞게 갑자기 영업관리에 지원을 했지라고 의문이 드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을, 그러니까 이력서와 자소서를 종합적으로 봤을 때 우리 회사와 직무와 일치하지 않는다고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이 간단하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어, 두 번째는 회사에 도움을 줄 수 있게 준비한 것들이 자기소개에 들어가야 됩니다. 음, 이게 무슨 말이냐? 회사에 도움이 된다는 의미는 내가 직무 전문성, 인성, 조직 적합도가 두루두루 우수한 사람이다라는 걸 보여주겠다는 거고, 이걸 바꿔 말하면 이 세 가지를 갖추기 위한 나의 노력이나 준비 정도를 자기소개에 이야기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일단 학생이니까 전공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이 전공도 그냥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만약 삼성 에스디아이에 지원한 기계과 학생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삼성 에스디아이면 아시겠지만 배터리 만드는 회사거든요. 엘지화학이랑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함께 배터리 만드는 회사인데 기계과를 전공을 했어요. 그러면 기계과 전공 수업을 쭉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 그 내용은 간단하게 하시고 내가 전기화학 관련된 수업을 수강하거나 청강하거나 이처럼 기계과임에도 불구하고 배터리 쪽에 관심이 있어서 내가 다른 전공의 수업을 들었다라는 걸 강조하실 수가 있겠죠. 두 번째, 프로젝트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만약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인 삼성전자에 기계과 학생이 지원했다고 해볼게요. 그런데 이 학생은 에어백 프로젝트를 학부 중에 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렇게 고민하죠. 아, 내가 이거 자동차 회사 사실 염두에 두고 에어백 프로젝트 한 건데, 아, 이 얘기 괜히 꺼냈다가 공격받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 자, 에어백 프로젝트를 하, 하려고 한다면 인플레이터나 동력학이나 연료체 등 다양한 역량이 필요해요. 즉, 종합 설계 역량을 얻기 위해서 에어백 프로젝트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 반도체 회사에 지원했다 하시더라도 이런 프로젝트에서 내가 어떤 부분을 기여했는지를 충분히 얘기하실 수 있는 겁니다. 어, 세 번째, 대외 활동인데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대외 활동은 지원 회사 혹은 직무와 연관된 대외 활동을 의미하는 거예요. 일반 아르바이트를 얘기하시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것과 연결된 세미나나 학회, 교육, 뭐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교육 잘 돼 있잖아요. 그리고 뭐 인턴 경험, 공모전, 멘토링 이런 경험들을 다 충분히 녹여내실 수 있는 거예요. 멘토링 같은 경우에도 요즘 일반 사기업에서도 직무체험 형태로 해서 멘토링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어, 그런 경험들도 어, 충분히 어필하실 수 있는 거죠.
어, 다음 네 번째는 이 외에 내가 너희 회사나 산업에 관심이 있었다는 거를 어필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시는 거예요. 이를테면 앞에 이런 프로젝트를 할 때, 아, 내가 보니까 이 프로젝트가 끝이 났긴 했지만 사실 이 프로젝트와 관련해서 반도체 회사인 너희 회사에 들어가면 이런 부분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 특정 논문도 찾아봤다라고 하거나, 특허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 뭐 반도체 회사에 관심이 있어서 관련 전문 서적을 찾아봤다라고 얘기할 수 있거나, 보고서를 어, 봤다고 하거나, 혹은 땡땡 협회에 내가 참석해서 어, 관련 내용도 드, 들어보기도 했다. 이렇게 준비하실 수도 있는 거죠. 세 번째로 실제 자기소개에서는 간단한 지원 동기를 마지막에 얘기해 주시는 게 좋긴 한데요. 이 얘기는 저의 지원 동기 영상 어, 삼 번, 사 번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를 좀 해주세요. 어, 물론 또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그 영상의 지원 동기는 면접에서 그냥 어, 지원 동기가 뭐예요? 라고 물었을 때 얘기하는 전체적인 제가 플로우를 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 영상을 찍은 거니까 실제 자기소개에서는 그 지원 동기를 좀 함축적으로 이야기해서 정리해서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그 얘기를 다 하면 좀 지루해지거든요. 아, 결론입니다. 자기소개는 나를 소개하는 자리가 절대 절대 아니고요. 나의 서류를 보고 궁금해할 만한 것들이 전체 분량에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야 되고요. 회사에 도움을 줄 수 있게 당장 내가 기여할 수 있게 준비한 내역들을 한 오십, 오십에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넣으시기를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간단한 지원 동기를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비율이 되도록 어, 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짜서 총 전체 분량은 일 분에서 길어도 일 분 삼십 초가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자기소개를 작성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어, 경험상 이 정도 시간이 넘어가게 되면 좀 지루하다고 느낍니다. 그리고 노파심에서 오늘 말씀드린 자기소개는요, 워낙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어, 기본 유형을 세팅해 드린다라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 이 세 가지를 무조건 넣어서 자기소개를 만들어야지 라고 강박을 가지시면 안 되고요. 아, 이렇게 하는 게 좋겠구나 라는 정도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꼭 내 자기소개를 여기에 맞추셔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아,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